아저씨, 이건 비밀인데 아저씨가 데리러 오는 게 더 좋아요.
엄마가 알면 서운해하니까 우리끼리 비밀.
네.
<laughs>
어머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민지네 하숙생에서 민지 아빠 되겠어요. <laughs> 아, 저기, 근데 진짜 민지 엄마랑 무슨 사이예요? 아니, 어르신도 안 계시고 민지 엄마랑 한 집에서 <laughs> 사람들이 수군거려요. 살림 차렸다는 소문까지 있어요.
예?
우리 아빠 될지도 몰라요.
그래? 아, 그럼 들리는 얘기가 다 헛소문은 아니네. <laughs> 너희 엄마 봉 잡았다? <laughs> 들어가세요. 축하해. <laughs> 안녕하세요.
동네 사람들한테 석준이가 애 아빠로 오해받고 있더군요.
죄송합니다.
석준이한테 마음 있습니까? 설령 그렇다 해도 마음 접고 집으로 보내요. 내가 이러는 이유는 말 안 해도 알 겁니다. 같은 회사에서 또 석준이랑 만날 걸 생각하면은 오필정 씨 인턴 합격 취소하고 싶었어요. 석준이하고의 일만 아니면은 나 오필정 씨 좋게 보고 있어요. 석준이 애비로서 부탁합니다. 석준이 나가라고 해줘요. 설령 그렇다 해도 마음 접고 집으로 보내요. 내가 이러는 이유는 말 안 해도 알 겁니다.
아, 왜 이렇게 늦었어요? 안 와서 나가보려던 참이었어요. 무슨 일 있어요?
집엔 언제 들어갈 거예요?
갑자기 그건 왜요?
우리 집에 있는 게 한남동 식구들 때문이기도 한 거죠.
석준 씨 가족은 석준 씨를 키워준 한남동 식구들이에요.
내 가족은 여기서 만들고 싶어요.
회장님 허락 없이 가능해요?
다 어린애 아니에요.
회장님은 석준 씨를 아들로 생각하고 계세요. 석준 씨가 마음대로 행동하면 친부가 아니라서 무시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
아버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아니세요. 엄마 보내드리고 우리도 아버지도 힘들었잖아요. 상황 봐서 아버지한테 필정 씨 정식으로 인사시킬 거예요.
석준 씨.
아버지 지금은 내키지 않으시겠지만 나중에 내 선택 지지해 주실 거예요. 그러니까 필정 씨는 나 하자는 대로만 하면 돼요.